한국윤리재단과 기독교학술원, 한국기독의사회 등 14개 단체들이 3월 말까지를 예정으로 코로나19 대구 경북 방역지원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해당 단체들은 대구 경북 지역이 이미 수천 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해 환자들이 병실을 찾지 못하고 의료진들의 경무가 위험 수위에 오른 것이 우려된다면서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솔선수범해 사랑의 손길을 보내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고통을 당하는 대한민국 백성들을 향하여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작은 것이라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나눕시다. 우리 함께 동역하고 동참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향하여 우리 함께 달려갑시다.
대구 경북 방역지원운동의 후원은 구글 온라인 신청이나 1566-6842로 전화문의, 중보기도 네트워크를 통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금으로, 두 번째는 현물이나 시설로 재능 기부나 봉사활동으로 중보기도 네트워크와 또 정보 공유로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을 바랍니다.